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4년 5월 21일 화요일입니다. 골드 실버 어제 월요일 날 폭발했습니다. 폭발. 신고점을 찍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러면 아마 연말까지 금리 인하를 한번 단행한다면 그 2500불대를 뭐 넘어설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제 골드는 2450불 터치를 했죠. 뭐 새로운 신고점을 돌파를 했다. 이 현물이니까 선물이 조금 더 갔죠. 그 다음에 실버는 11년 만에 32불 50센트를 찍었습니다. 11년 만에. 2013년도 1월 28일 날 32불 48센트를 기록을 했는데 어제 실버가 11년 만에 2004년 5월 20일 11년 만에 32불 50센트를 터치를 했습니다. 정말 우리가 기대하고 고대했던 32불대를 터치를 했습니다. 제가 연초에 많은 분들이 이제 질문했죠. 저한테 실버가 어느 정도 오를 것 같습니까? 그래서 제가 연말 정도 가면 35불대까지 터치를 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제가 답변을 드린 기억이 있는데 34불, 35불대는 아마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 지금 이게 5월달이니까 5월달에 지금 특별한 내용이 있었죠. 어제는 금리 인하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32불 50센트를 찍었다는 얘기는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거의 34불 5불대를 찍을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는 이제 2021년도 그때 2월 1일이었죠. 2월 1일 때 30불 14센트, 그때 이제 실버가 30불대를 한번 터치를 했죠. 그러고 난 이후에는 거의 지금 뭐 27불대, 8불대 밑에서 움직였는데 큰 상승을 했습니다. 자, 어제 골드와 실버가 크게 큰 상승한 이유가 있었죠. 그거는 이제 국제 시세, 국내 시세를 한번 점검을 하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골드 국제 시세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2414불 77센트, 1g당 77불 64센트, 1kg당 77만 77,636불 60센트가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45만원, 팔 때가 39만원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1억 2195만원, 1억 2195만원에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1억 2천대, 예, 굉장히 고점입니다. 고점이고, 지금 뭐 환율도 상당히 고점이죠. 지금 뭐 흐름이, 전반적인 흐름이 골드 실버에는 엄청난 이 호재가 뜨고, 또 앞으로 시장이 상당히 기대감이 높고, 또 항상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런 특히 예년에 비해서 기존의 시장에 비해서 골드가 이렇게 크게 상승한 가장 큰 원인은 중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중국이 지금 중국 중앙은행에서 골드를, 달러를 팔고 골드를 상당히 많이 매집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일반 시민들도 지금 금사목이 강풍이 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이나 이런 이제 일반인들이 거래하는 시장이 중국이 완전히 닫혀버렸죠. 그런 자금이 상당히 골드 이 콩만하다 그랬죠. 콩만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 그 금 사모으는 이런 광풍이 지금 중국 전역에 불고 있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수요가 폭발하면서 지금 국제 골드 시세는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어제 크게 반등을 한 가장 큰 원인은 이란 대통령이 <clears throat> 헬기를 타고 움직이다가 악천후 속에서 산악지역에 추락을 했죠. 결과적으로 이란 대통령, 외무부 장관 뭐 이런 여러 이 국무위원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란의 주요 이 정부 인사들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각종 루머가 떠들어왔죠. 뭐 혹시 이스라엘이 장난친 거 아니냐, 미국이 장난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루머가 엄청나게 <clears throat> 퍼졌지만 이란에서 이제 공식 발표를 했죠. 헬기 기체 이상으로 악천후로 만나서 산악지역에 지금 떨어졌다. 그래서 저는 사망했다. 이런 어떤 이제 내용이 이 사망 발표를 했죠. 추락 사망이다라고. 그래서 지금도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이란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그런 내용을 확인했기 때문에 뭐 큰 어떤 긴장감 조금 떨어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제 오전만 하더라도 사고 현장을 이 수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인지 잘 모른다. 그래서 이제 뭐 사고인지 테러인지 그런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산악지역을 확인해 본 결과는 기체 이상으로 추락했다. 이렇게 공식 발표가 나왔죠. 그러면서 어제 오전에는 그런 긴장감이 엄청 높았을 때 엄청난 상승을 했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뭐 지금도 그런 루머가 많이 돌기는 하고 있지만 그 긴장도가 떨어지면서 조금씩 조금씩 지금 하락을 하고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골드를 매수해 있는 분들은 어제는 매도 타이밍이었죠. 매도 타이밍 있는데 긴장도가 있을 때는 매도를 좀 하고 가는 게 좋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실버에 관련된 부분은 SVT 실버 그래서 채널에 가서 보시면 디테일한 내용을 올렸으니까 거기에 가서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coughs> 지금 달러도 지금 흐름이 어제 골드가 엄청 상승했을 때 하락을 했다가 조금 긴장도가 떨어지니까 달러가 조금 이제 반등해 올라옵니다. 반등해 올라오더라도 이제 104.565, 104포인트 중반에 있고, 10년물 국제 수익률도 4.448인데 거의 지금 뭐 일주일 가까이 보합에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환율 오늘 아침에 지금 보니까 1365원 다시 1360원대 중반으로 올랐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coughs> 죄송합니다. 비트코인에 어제 저녁에 급등을 했습니다. 비트코인도 역시 66,000, 67,000불대에서 71,000불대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현재 71,247불. 비트코인도 어제 엄청난 상승을 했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3671불에 지금 이제 올라와 있는데, 그럼 왜 이런 문제가, 또 코인 시장은 무슨 호재가 있었느냐? 지금 5월달에 5월 말까지의 ETF 이더리움의 ETF 현물 이더리움 ETF 이 승인을 신청을 해놓은 것이 25, 30일 기간 안에 이제 승인이냐 보류냐 아니면 취하냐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런데 먼저 신청한 회사가 20일 날인가 아마 어제가 그랬을 겁니다. 이 취하가 아니라 보류가 아니라 지금 서류를 부분 일부 평가하는 부분 서류를 더 보강하라는 reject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승인율이 그 전에 한 50% 정도 됐는데 한 75%까지 이 승인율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어제 저녁 미국 시장에 큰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국내 시세로 지금 이더리움, 비트코인이 잠시만요. 9천, 아침에 제가 확인해 본 결과는 9,700, 지금 현재 9,760만 원, 그 1억대가 다시 돌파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억대 가까이 되면서 뭐 김치 프리미엄이 지금 많이 빠졌는데 그 1억대를 넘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뭐 그런 어떤 현상이 지금 현재 어제 비트코인 시장에 호재가 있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비트코인과 디지털 금이라는 비트코인과 현물금은 어제 엄청난 호재가 있어서 크게 상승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가장 기본적인 것은 이제 저번 주에 지표가 연준이 원하는 방향으로 지표가 나왔죠. CPI도 상승해서 꺾였고 둔화 상태로 돌아섰고, 지금 소비시장도 지금 뭐 꺾였고, 노동시장도 저번 주에 실업보험 청구도 늘어났고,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지금 현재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으로 방향성을 바꾸면서 그런 기대감, 그 금리 인하의 기대감과 <clears throat> 어제 이란 문제에 이란 대통령의 사고가 중동 지역에 엄청난 긴장도를 높이면서 어제 골드 실버 크게 상승을 했고, 비트코인은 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큰 호재가 있었고, 디지털 금이나 현물금이나 어제 큰 상승을 있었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 계속 상승 랠리를 지금 현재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쨌든 뭐 지금 어제 이란 대통령의 사망 원인이 정확하게 밝혀지면서 여러 가지 루머, 설은 이제 줄어들고 있지만, 그렇더라도 지금 현재 중동 상황, 이란이 어떤 뭐 정국, 이란 정국이 어떻게 흘러갈 건지에 대해서 굉장히 긴장도가 높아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골드 실버도 그런 긴장도가 어느 정도 있을 때까지는 상당히 2400불대 잘 유지를 할 것 같고요. 지금 실버도 31불대 잘 유지를 할 것 같다. 오늘 실버는 이제 이 실버 시황 분석에서요, 매수 매도 전략을 좀 말씀을 드려 놓은 부분이 있으니까 그쪽에서 확인하시고, 골드 역시도 지금 현재 이렇게 상승했을 때 일부는 수익 실현을 하고 가시는 것이 좋다.
결과적으로 이 긴장도가 떨어지면 하락하게 돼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제 엄청난 그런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동 이 긴장도가 높아지면서 골드 실버는 크게 상승했다. 오늘은 뭐 전반적으로 보면 조정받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어쨌든 어제 신고점을 골드는 달성을 했고, 실버 역시도 11년 만에 다시 32불 50센트로 터치를 하는 그런 하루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고점이 높다, 산이 높다, 결과적으로는 계곡이 깊다. <clears throat> 이런 어떤 논리, 시스템, 방향성 뭐 틀린 거 아닙니다. 그렇게 그동안에 트레이딩이 되어 왔고, 뭐 결과적으로 사람이 만들어놓은 지표이기 때문에 그런 방향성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서 이를 고점 있을 때 수익 실현을 하면서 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뭐 오늘도 정말 좋은 이 시세가 형성되면서 모두 성투하시기를 바라고, 내일 모레 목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5월 21일 화요일 골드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성투하시고 건강하게 보내시고 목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